안녕하세요, 인싸마스터입니다. 오늘 한번 로블록스 잼못타를 해볼 건데, 야, 요즘 잼못타 이거 누가 못 깨냐. 이게 나처럼 딱 아주 아, 아 연습 연습이요. 자, 아주 화 안 내고 멋지게 깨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뭐 거의 이거 어, 못 깨고 막 거의 뭐 거의 쓰러지더라고. 이거 이게 뭐 쓰러질 정도야. 거의 그냥 초보를 위한 타워일까? 그 정도는 아닌 것 같고. 야, 이거 유비야 같이 가자. 우리 친구잖아. 아, 우리 처음 봤다고 알겠어. 바로 그냥 가줍니다. 제가 지느키 알아왔어요. 여기서 제발 뗄루비. 오케이. 회오리 봤습니까 여러분들? 몇 칸이지? 한 다섯 칸 정도 된 것 같은데. 아무튼 호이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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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 이거 실시간으로 보여드리면서 편집 안 할게요. 제가 편집 하나도 안 할 거예요. 여기서 두두두두 두두두 두두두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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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두두두. 자, 요거 조그만 거 밟아주고. 어, 방금 방금 진짜 떨어질 뻔했는데. 어, 잠깐만 아프다. 잠깐 좀 기다려야겠다. 체력을 좀 채우게요. 아니 근데 뭐하러 그냥 가? 어차피 피 채운 여러분들 딱 아, 그 공약이 실패됐는데 딱 편집 안 하고 했는데. 안녕은 영원한. 오케이, 다시 여러분 기억을 삭제했습니다. 방금 꿈을 꿨거든요. 아주 무시무시한 떨어지는 꿈을 꿨어요. 이제 잊으세요 이제. 그 아 그냥 그 무시무시하고 이상한 돼지 같다. 홀롤롤롤롤롤롤롤롤. 이렇게 여기 피 채워지고 공짜로 감사합니다. 제가 사다리 올라가면 줍니다. 히히 괜찮아. 뭐야? 혹시 떨어지셨어요? 에이 설마 요것도 못 깨신 거 아니겠죠? 근데 진짜 실시간으로 보여주는데 너무 길다고 뭐 뭐라고 하지 마세요. 댓글창에다가. 이거 나 혼자 이거 깰 수 있나? 깨? 나 이거 깰 거야 나. 어떻게 해서 깨버릴 거야. 넬루? 넬루? 넬루미? 오케이. 아! 아이. 여러분들 진짜 깰 수 있을까요 요거? 깰 수 있을 것 같다면 구독 눌러주시고 못 깰 것 같다면 좋아요 누르고 계세요. 이야! 뭐요? 오케이. 괜찮아. 뭐 잘못하고 못 깬다고. 어? 이상해져? 아니잖아. 에이. 둘 왜 이렇게 빨리 못하는 거지, 저 친구는?
저 진짜 고인물에 돼서 빨리 가겠습니다. 좀만 기다려주세요. 지금 한지 얼마나 됐지? 까먹었다. 올라가지고 점프해주고 피 깎아주고 피 먹어주고 오른쪽 밟아주고 아까 요거 다시 왔다. 이 파랑색 넬루 넬루 넬루미? 오케이. 실수 안 합니다. 진짜 이거 내가 삼 년 동안 해봤는데 이거 로블록스를 진짜 어떻게 했는데. 저 스피드 아, 켰지? 오케이. 갑시다. 요거 저 발. 오! 위험했다. 호이 호이 넬루 넬루미? 오케이. 안녕은 영원한. 아, 이거 노래 그만 불어야겠다. 아, 뭔가 좀 느낌이 떨어질 것 같아. 한 번에 이렇게 여기 가지고 오른쪽이고 굳이 갈 필요가 없고 여기로 바로 빠져주면 되고. 사다리 깰 수 있을 거야. 아! 금기어를 써버렸다. 에이. 이렇게 피 채워. 죽을 뻔했다. 아! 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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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보셨습니까? 아, 왜 떨어지는 거지, 근데? 그니까 왜 떨어지는 거야? 잠깐만. 아! 아니야, 아니야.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오, 바로 옆에 가서 그, 그래서 두두두두 나오죠? 근데 연두색은 저한테 이제 누워서 떡 먹기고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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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 가자, 그냥. 괜히 또 빠르게 가려고 했다가 아까처럼 진짜. 오케이, 다 왔어요. 거의 다. 아니, 거의 다래. 잠깐만. 아직 너무 많이 남았는데? 옆으로 가는 게 더 빠르겠다. 뭐 하면, 어, 아파요? 아파요? 또 확대한 다음에 아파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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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여기 오. 자, 이거 다섯 칸 회원이 다섯 칸인가? 다섯 칸 맞네. 요건 쉽지. 너무 쉽지. 너무너무 쉽지. 너무너무 쉽지. 오케이. 난 잼못타를 몇 번도 더 깬 사람. 아! 아직 금못타는 못 깼지만 <clears throat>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이거 깨야 되는데. 야, 홀로 싸우고 있는. 자, 다 왔어요, 여러분들. <clears throat> 이제 보라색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. 요거, 요거 문제예요, 요거. 요거 떨어지면 그냥 바로 태초마이거든? 잘 가야 돼, 요거. 거친 다음에. 호이! 오케이. 홀로 싸우고 있는 모든 영들에게 전해요. 트로지 재밌나요? 싫어요. 저 트로지리 안 해요, 저. 아, 파인트몬트. 잠깐만. 아, 진짜. 넬로, 넬로, 오케이. 오! 엄마! 어, 어머, 어머. 야, 이거. 올 수 있으면 와봐. 어. 야, 이거 날 도발해. 당연히 안 가야지. 요거 길을. 굳이 근데 이렇게 갈 필요가 없는데? 어차피 길 다 외워가지고. 길을 어차피 다 외워가지고 굳이 저렇게 도발할 때 안 해도 됩니다. 비록 고인물은 아니지만 깰 수는 있어. 오케이, 할 수 있다. 여기 가지고 가지고 가운데로 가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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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죽 아니. 오, 오르르, 오르, 오르. 보라색 찐보라 왔다. 찐보라 찐찐찐 찐보라. 아, 넬로 넬로 넬로미. 이거 뭐야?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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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아! 오케이. 딱 인싸 노래 생각하면서 하니까 될 것 같기도 하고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저 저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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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이저 뭐야 저거. 저게 문제야. 저거 픽 겁나 많이 깎여요. 아, 진짜. 어, 어, 나 때리지 마세요. 때리지 말라고요! 성폭력 일릴 거예요. 오케이. 저 피 뭐 채워주는 그런 거 없어요? 이거 그냥 지나가도 될 것 같아. 오케이. 역시 틀린 예감은, 아니, 틀린 예감이래. 저 그냥 요거, 여기로 가면, 또 오버하지 말자. 그냥. 그냥 길을 만들어 놨다는 건 거기로 가라는 거야. 홀로 싸우고 있는 모든 여왕들에게 전해요. 나는 잼못타를 깰 거라고. 이거 진짜 찐찐찐찐 찐 보러 왔다. 자, 이제 인싸 마스터, 지금까지 넌 많은 길을 해왔어. 깰 수 있다고! 오케이. 홀로 싸우고 있는 모든 여왕들에게 전해요. 점프? 그냥 가. 아, 그냥 가지 말자. 무서워. 아파요. 아프다고요. 아프다고요. 오케이, 여기로 가준 다음에 톡, 톡 올라가 주신 다음에 오케이, 민트. 아, 뭔가 좀 편집하고 싶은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나긴 한데 사실 이거 나 깬다 오늘. 근데 이미 깨봐서 이거 뭔 느낌인지 알거든? 깨면 기분 좋고 해냈다는 느낌이랄까? 아무튼 그게 중요한 게 아니고 지금 올라가야 돼 이거. 어. 아니 금모타가 이거 열 배는 더 어렵다고 했는데 똑같은 것 같기도 하고. 그냥 가지 말자. 또 괜히 또 오버했다가 망할 수도 있거든요. 홀로 싸우고 있는 모든 여왕들에게 전해요. 오케이. 자, 여기로 간 다음에 이제 많이 아파용 나오지 않을까요? 이제 많이 아파용 나오지 않을까요? 아니, 아, 요거다 그거. 열 개 왔다. 홀로 싸우고 있는 모든 여왕들에게 전해요. 호이야! 오케이. 호이야! 제가 왜 그랬을까요? 왜 그랬을까요, 진짜. 아, 솔직히 근데 깬 거야, 이거는. 깼어. 어차피 깼잖아, 나. 깬 거랑 마찬가지. 아니라고요? 알겠습니다. 아, 진짜.
아까 그 올 수 있으면 와봐. 여기 가봐야겠다. 끝에서 점프! 아니야, 괜찮아. 넌 할 수 없어. 에이. 쉽게 갈줄. 어차피 난 못 깼어. 어차피 난 깨도 못 깬 거랑 마찬가지야. 난 거기서 떨어졌어. 못 깬 거야. 아니, 깨면 깬 거지. 그니까 깨면 깬 거잖아. 올라가준 다음에 올라가준 다음에 또 도발하는 데에서 거기에서 나 이거 갈 거야. 오늘 무조건 간다. 잠깐만. 아니야, 이거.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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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, 잠깐. 나 못 깬다고 어떡해. 와, 여러분들. 근데 어차피 저 못 깼거든요. 아니, 깼긴 깼어요. 근데 유튜브 하기 전에 깼어요. 깼긴 깼는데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. 그럼 안녕.